함께하는 공공혁신협의회는 서울 소재 14개 공공기관이 한뜻으로 모여 출범한 협의체로 국제방송교류재단, 시청자 미디어재단, 우체국 금융개발원, 우체국 물류지원단, 한국과학창의재단, 한국기상산업기술원, 한국사회보장정보원, 한국산업기술진흥원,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한국우편사업진흥원, 한국장애인개발원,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한국특허전략개발원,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기관들은 혁신을 위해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시청자 미디어재단은 국민을 위한 미디어 전문기관으로서 전국 10개 센터 인프라를 활용한 미디어 역량 지원을 통해
우체국 금융개발원은 보편적 금융서비스를 실현하는 국민의 금융 파트너로서 ESG 경영을 바탕으로 한 고유 업무 수행을 통해
우체국 물류지원단은 국민에게 행복을 전하는 스마트 우편 물류 전문기관으로서 안전, 신속, 정확한 우편 서비스를 통해
한국과학창의재단은 과학중심 문화조성과 창의융합 인재 육성을 위한 현장 정책 전문기관으로서 다양한 사업 수행을 통해
한국기상산업기술원은 국내 유일의 기상기술 전문기관으로서 기상산업의 혁신 성장과 기상정보 활용 촉진을 통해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은 국민 맞춤형 복지를 실현하는 디지털 플랫폼 전문기관으로서 공정하고 따뜻한 사회보장 정보 서비스를 통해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은 산업 대전환의 미래를 선도하는 플랫폼 기관으로서 산학연의 기술 혁신을 지원하는 활동을 통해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은 에너지기술 혁신과 산업 육성을 통한 미래가치 창출에 앞장서는 에너지 R&D 전문기관으로서 탄소 중립 실현과 기후위기 대응을 통해
한국우편사업진흥원은 국민 생활 편의와 미래혁신을 선도하는 우편 서비스 전문기관으로서 우편사업 가치혁신을 통해
한국장애인개발원은 장애인과 함께 포용사회를 실현하는 대한민국 대표기관으로 장애인 정책개발 및 자립지원을 통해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은 청소년의 균형 성장을 지원하는 기관으로서 다양한 청소년 활동 데이터를 통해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은 해양수산 미래 가치를 창출하는 해양수산 R&D 전문기관으로서 해양수산 과학기술 혁신과 해양산업 육성 지원, 그리고 ESG 경영을 통해
민간 부문과의 협력 강화를 선도하겠습니다.